네.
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실제로 한 10년 전만 해도 대부분 자궁근종이 있고 임신을 원하지 않는다고 하면 자궁을 적출하는 수술을 많이 했습니다. 자궁은 임신을 위한 기관이고 없어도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자궁을 수술로 제거를 할 경우 난소 기능이 한 4, 5년 정도 빨리 쇠퇴하기 때문에 폐경이 본인의 원래 오는 나이보다 한 5년 정도 빨리 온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자궁을 보존하는 게 결국 건강한 노년을 위해서도 중요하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